pH 밸런스는 화학시술하는 모든 머리에 다 쓰는 게 좋고요. 꼭 써야 되는 이유는 pH 밸런스는 필수는 아니지만 선택함으로써 다음 시술 편리함과 모발의 컨디션이 점점 좋아집니다. 그러므로 사용하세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됩니다.
pH 밸런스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차이점은?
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차이점은, 안 썼을 때는 모발의 부시시함이나 이제 잔머리 같은 이제 손상이 됐을 때 많이 부시시해지고요. pH 밸런스를 사용했을 때는 모발의 안정화나 부시시함을 많이 잡아줍니다. 그 뜻은 모발의 pH를 알칼리에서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중성으로 만들어줘서 모발이 부시시함이 많이 잡힙니다.
어려운데?
그냥 좋아요 <laughs> 이럴 수 없으니까. <laughs>
그럼 pH 밸런스를 어, 어떤 시술할 때 쓰면 좋은지?
pH 밸런스는 화학시술, 염색이나 펌 시술할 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그러면 염색할 때는 pH 밸런스 사용법은
염색할 때는 마무리, 샴푸 전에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어떻게?
샴푸대에 두어서 pH 밸런스를 전체적으로 도포하고 오 분 정도 방치를 준 다음에 세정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
한번 사용할 때 사용량은 어떤 식으로 사용을 되는지?
사용량 같은 경우에는 뭐 미리수로 말씀드리면 저희 걸로 사용하시게 되면 저희는 일 대 사로 물과 일 대 사로 희석할, 희석하는 제품이에요. 근데 희석한 다음에 한 십 밀리리터 정도 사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.
그럼 펌할 때는?
펌할 때는 중화 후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왜냐하면 중화하고 중화 과산화수소 pH 아시나요?
몰라요.
과산화수소 pH는 삼 점 오예요. 근데 우리 펌제의 pH는 팔에서 구 점까지 되는데 우리 모발의 pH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.
음.
근데 알칼리된 모발을 바로 중화제를 넣게 되면, 중화제를 넣고 끝내게 되면 바로 그 손상이 많이 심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중화 후 물이 닿기 전에 pH 밸런스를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그러면 pH 밸런스를 꼭 해야 되는 머리는?
꼭 써야 되는 모발은, 모발은 손상모에서 극손상모까지
건강하면 안 써도 되나요?
쓰시는 게 좋죠. 근데 꼭 써야 되는 모발이라 물어보셔서 손상모에서 극손상모까지 결론은 전체 머리에 다 쓰시는 게 좋습니다.
가격은 얼마예요?
가격은 개당 부가세 포함 만 삼천이백 원. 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리터에 육천 원, 칠천 원 제품이 있는데 용량 대비로 했을 때는 이게 더 가성비입니다.
그럼 제품 하나로 몇 가지 쓸 수 있을까요?
음, 사용량마다 정말 다르지만 매장마다 정말 다른 것 같아요. 진짜 일 인 샵 같은 경우에는 열 개 주문하면 일 년 동안 쓰시고요. 대형샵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, 길게 쓰면 오 개월까지 쓰게 됩니다.
개당 그 한 개당 몇 번 쓸 수 있는지 대략적으로.
한 개당 대략적으로 이백 명 쓰지 않을까요?
오, 가성비가 좋네.
네.
그러면 그 pH를 버퍼를 쓰면 단가는 추가 비용 하나 얼마 받으면 괜찮을까요?
어, pH 밸런스 자체가 뭐 서비스량으로 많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만약에 추가를 받으신다고 하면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사용하신, 받으신 게 가장 좋습니다.
가성비가 좋네.
맞습니다.
음.